타르코프 건스미스 파트 9 P226R을 요구사항에 맞게 개조를 해라. 나는 피스키퍼한테 가서 A206 2607로 교환을 하던지 아니면 그냥 사던지. 그 다음에 P226 끼고 스테인리스 엘리트 권총 슬라이드 구매해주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스테인리스 엘리트 목재 권총 손잡이 구매해주고, 226 TJS custom 9x19 보정기 구매해주고, 그 다음에 20발 P226 9x19 확장탄창 구매해주고, 졸쟁 뭐지? 똑같이 생겼냐? 이거다. 한글명은 112mm짜리 말고 P226 9x19 나사산 총열 생기 똑같아. 그 다음에 NC 스타 전술 청색 레이저, 건스미스 단골 레이저지. 온갖 데 다 들어가. 그러면은 P226 개조 들어가서 20발짜리로 바꾸고 엘리트로 바꾸고 나사산 총열로 바꾸고 슬라이드 엘리트로 바꾸고 그 다음에 그 스타 NC 스타 블루 청색 레이저 달고 그 다음에 보정기 TJ 달고 이러면 되겠죠. 건스미스 파트 9 P226R.